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드디어 2세대로 돌아온 미즈노의 알파. 미즈노의 알파2 재팬을 착용했을 때의 첫 느낌은 질긴 어퍼가 발을 일체감 있게 감싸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알파2의 전작보다 한 겹이 더 추가된 6겹의 어퍼로 제작되었지만 겉으로 보기엔 큰 차이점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직접 신어보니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하지만 어퍼의 두께에서는 변화가 확실하게 느껴졌습니다. 전작의 어퍼보다 조금 더 얇아진 느낌인데요. 어퍼 내부에 적용되었던 쿠션이 이번 알파2에서는 범위가 더 줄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축구화의 족형이 발에 딱 맞게 만들어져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toe box 부분이 약간 넓다고 느껴지긴 했지만 불편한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중족부 부분은 넓은 편이라고 볼 순 없었지만 중족부 저림이 심하게 생길 정도로 좁진 않았습니다. 미즈노 알파2는 분리형 tongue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전 알파1과 비교해보았을 때 변경된 부분은 tongue에 적용되었던 얇은 쿠션이 모두 제거된 것입니다. 하지만 직접 착용해보았을 때 tongue의 변화는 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추가로 전작인 알파1에서는 제로글라이드 알파 mesh가 뒤꿈치에만 적용됐었는데요. 알파2는 앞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축구화를 착용해보았을 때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분이었으며 축구화 내부에서 발이 미끄러지는 현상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내부 소재가 스웨이드에서 제로글라이드 알파 mesh로 바뀌었지만 그립력을 제외하고 착화감 부분에서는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알파2에는 외장형 힐 컵이 적용되었으며 뒤꿈치의 내부에는 적당한 두께의 쿠션이 적용되었습니다. 뒤꿈치 부분에 적용된 제로글라이드 알파 mesh 소재 덕분인지 뒤꿈치 홀드감이 좋았고 들썩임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작과 동일하게 뒤꿈치 아래에 미즈노 에너지 폼이 적용되었습니다. 손으로 눌러보았을 때에는 푹신한 쿠션감이 느껴졌지만 직접 착용해보았을 때에는 쿠션감이 크게 체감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능은 없는 것보단 무조건 낫다고 생각합니다. 알파2에는 윗면에 제로글라이드 알파 mesh가 적용된 제로글라이드 인솔이 들어있습니다. 쿠션감이 더 좋거나 하진 않았지만 최근 출시되는 축구화들에 동봉되는 인솔 중 non-slip 기능만큼은 가장 확실하다고 체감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알파2의 경우는 축구화의 내부와 인솔의 그립력이 강하기 때문에 양말 선택을 잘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양말의 non-slip 기능이 외부에만 있는 단면 non-slip 양말의 경우는 양말 안쪽에서 불편함이 생겼습니다. 알파2를 착용할 때에는 아예 non-slip 기능이 없는 일반 양말을 착용하시거나 안과 밖을 모두 잡아줄 수 있는 양면 non-slip 양말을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Outsole은 전작과 동일한 outsole이 사용되었습니다. 한 가지 변경된 것은 전족부 부분에 적용된 카르보 소재의 두께가 조금 더 얇아졌다는 것입니다. 직접 착용해보니 드라마틱한 변화까진 아니지만 전작보다는 조금 더 유연해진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희는 알파2를 비교적 양호한 상태의 인조잔디 구장과 인조잔디의 길이가 짧고 관리가 잘 되지 않은 인조잔디 구장에서 각각 착용해 보았는데요. 착용해 보았을 때 전체적으로 스터드합은 느껴지지 않았지만 스터드의 길이에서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잔디의 상태가 양호한 인조잔디 구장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잔디 길이가 짧고 관리 상태가 좋지 않은 인조잔디 구장에서는 카르보 때문인지 축구화의 바닥이 너무 딱딱하다고 느껴졌으며 스터드의 길이 또한 부담이 되었습니다. 현재 카르보 기능이 빠진 AG 버전이 출시된 상태입니다. 국내에서는 AG 버전으로 착용을 권장드립니다. 알파2를 신고 킥을 해보았을 때의 느낌은 얇은 어퍼로 인해 공의 느낌이 직관적으로 발에 느껴졌습니다. 슈팅을 했을 때에는 킥 손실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공의 힘이 더 실린다는 느낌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킥에 장점이 있는 축구화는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뻑뻑한 어퍼 덕분인지 조금 더 섬세하게 원하는 방향으로 킥을 할 수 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 감아차기를 해보았을 때에는 어퍼 표면의 그립력이 확실하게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최근 착용했던 제품들 중에 최상위권에 속할 수준으로 어퍼의 그립감이 좋았습니다. 이 부분은 알파2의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패스를 주고받았을 때 느껴지는 터치감은 충격을 흡수하는 느낌보다는 얇은 어퍼로 인해 튕겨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전 알파1의 터치감과 비교해보았을 때 크게 다른 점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드리블을 해보았을 때에는 어퍼의 그립감으로 인해 공이 잘 컨트롤된다고 느꼈습니다. 빠른 드리블을 할 때에는 그에 맞는 세밀한 터치도 매우 중요한데요. 알파2는 이런 부분에서 좋은 스피드 축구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리뷰는 발 실측 길이 268mm, 실측 너비 100mm에 평소 나이키 275mm, 아디다스와 푸마 270mm를 주로 신는 리뷰어가 270mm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앞 길이는 조금 남았고 발볼의 너비는 보통이라고 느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스러운 사이즈감이었으며 알파1과 동일한 사이즈로 착용을 추천드립니다. 올댓부츠 리뷰어가 직접 신어보고 평가한 한 줄 평과 별점입니다. 이 결과를 참고해서 성공적인 축구화 구매하시기 바랍니다.